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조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장박지에 왔는데요. 오늘은 제가 여기 텐트 옆에다가 뭘 좀 더 설치를 하려고 해요. 보시면 여기 주변에 다른 장박 텐트들인데 보시면 텐트 앞쪽에 벽처럼 이렇게 뭔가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근데 다른 분들은 저기서 막 불멍도 하시고 또 뭘 할 때 좀 프라이버시도 보호되고 하는 걸 보면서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. 저걸 알아보니까 sidewall이라고 하는데 저거를 제 텐트 옆면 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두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지금까지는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불멍할 생각을 못했는데 불멍할 때 바람도 좀 막아주는 효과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오늘은 저 sidewall을 한번 설치해보려고 해요. 긴 직사각형 형태로 된 천인데 보시면 이렇게 폴대를 넣을 수 있도록 홈이 파여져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폴대를 꽂은 다음에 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됐다. 이제 폴대를 다 꽂아가지고 시작점을 정한 다음에 첫 번째 폴대에다가 스트링을 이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무한히 긴 게 아니고 6m 정도 되는 길이다 보니까 시작점을 좀 잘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상을 해가지고 이쯤부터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두르고 싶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한 여기쯤? 여기쯤에다 시작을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! <laughs> 잠깐만. 이 균형이 있었는데. 됐다. 누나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거 봐봐. 봐봐. 보고 있어?
다 됐다. <laughs> 여러분 드디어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저도 이런 장비는 처음 써보는 거여가지고 사실 잘 몰라서 여기 옆에 <laughs> 설치해 놓으신 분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고 저렇게 <laughs> 하는 거구나 하면서 따라했어요. <laughs> 오, 완전 잘 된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안에 공간도 진짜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보여드리면 여기 진짜 엄청 넓어가지고 이 정도면 여기서 진짜 캠프파이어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밋밋한 이 하얀 천을 좀 꾸며보려고 오늘은 특별히 전구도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좀 꾸며놓고 오랜만에 불멍하려고요. 이거 오랜만이지? <laughs> 뭐야, 왜 다시 내려? 거기가 더 편해? <laughs> 불을 좀 피워볼까요? 분홍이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분홍이는 아무래도 여기 텐트 안에가 더 좋은가 봐요. <laughs> 여기 밖에서 인기척이 나면은 나와서 이렇게 한번 보고 다시 들어가요.
이 장작은 제가 평소에 주로 쓰던 장작인데 원래 택배 박스로 이렇게 한가득 있었던 거를 많이 써가지고 조금 남은 거를 다 그냥 가져왔어요, 오늘. 과자 아니야. <laughs> 오랜만에 불멍하니까 진짜 너무 좋아요. 뭔가 아, 이게 캠핑이지 하는 그런 느낌? 와, 엄청 시원하다. 맥주를 여기 텐트에다가 놓고 갔어가지고 터졌을까봐 좀 걱정했거든요. 근데 진짜 다행히 <laughs> 엄청 차갑기만 하고 맛있네요. <laughs> 간단하게 뭘 만들어 먹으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안에 들어가서 먹을 것 좀 가져와야겠어요. 예쁘다. <laughs> 너 밥 줬잖아. <laughs> 왜 자기 밥 안 먹고 여기 와서 빨리 재료 준비하고 나가서 불멍하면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계란 안 깨트리고 <laughs> 무사히 가져왔어요. 우선 방금 전에 만들어 온 이 파프리카, 양파, 햄 여기다가 계란물을 먼저 풀어줄 거예요. 이렇게까지 섞었으면 이제 거의 다 된 거예요. 오늘 메뉴가 라이스 페이퍼 피자거든요. 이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재료를 올리고 치즈를 얹어가지고 피자처럼 해먹는 그런 간편식 메뉴가 있더라고요. 이게 사실 워낙 맛없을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이라 너무 기대가 돼요. 안 돼. 얘를 한 장 이렇게 놓고 그 위에 재료를 올리는 거예요. <laughs> 일단 완성이 됐는데 제가 너무 재료를 많이 넣었나 봐요. <laughs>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맛만 있으면 되니까. <laughs> 오늘도 비주얼은 약간 실패했어요. 진짜 맛있다. 와. 여러분 진짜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. <laughs> 완전 겉바속촉이고 엄청 <laughs> 맛있어요. 진짜. 이제 피자 안 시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하나만 더 먹고 이제 들어가야겠어요. 좀 추워가지고. 이거는 나중에 진짜 친구들 집에 초대했을 때나 이럴 때 만들어줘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완벽한 맛이었어요. <laughs> 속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.
응? 왔어? 들어갈까? 들어갈까? 아까 윈드스크린 설치하는데 거의 한 2시간, <laughs> 2시간 가까이 걸렸거든요? 한 1시간 반? <laughs> 그게 진짜 누가 잡아주면 빨리 할 수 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그 폴대가 자꾸 쓰러져가지고 조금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30분만 자고 일어나려고요. 분홍이도 지금 피곤해, 딱 보니까. 그치, 분홍아? 가습기를 안 틀고 잤더니 너무 건조해진 것 같아요. 기다려. 언니 갔다 올게. 여러분, 오늘 저녁거리를 이제 좀 가서 준비하고 왔는데요. 좀 씻어야 될 재료들이 있어서 개수대 가가지고 씻어왔어요. 일단은 이게 저도 처음 먹어보는 메뉴인데 해신탕이라고 닭백숙이랑 이 해산물의 조합으로 탕을 끓여서 먹는 그런 음식이래요. 근데 이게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슈퍼마이캠프라는 곳에서 이걸 팔고 있는 걸 보고 어떠한 대가성 없이 먹어보고 싶어서 제 사비로 구매한 밀키트예요. 근데 일단 구성이 양념 종류가 하나도 없고 이렇게 <laughs> 백숙 재료랑 이 재료들이 전부더라고요. 그래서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맞춰야 되는 그런 건가 봐요. 제가 과연 <laughs> 할 수 있을지. 태어나서 한 번도 백숙을 끓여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도전해봐요. 닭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분홍이랑 <laughs> 나눠 먹어야겠어요. 미리 잘라가지고 따로 좀 삶아주고 요 닭가슴살 부위는 분홍이 줄 거예요.
이거는 분홍이 거. 마늘은 제가 추가로 조금 더 가져왔어요. 마늘이 몇 개 안 들어있어가지고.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. <laughs> 먹고 싶어 얼른? 조금만 식으면 먹자. 알았지? 아니야? 이리 와. 앉아. 됐다. 문어 먼저 먹고 싶었어. 여러분, 완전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초장을 안 가져와가지고 초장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고, 일단 문어는 합격! 국물이 칼국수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국물이에요.
오늘은 음식에 막걸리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막걸리를 가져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월매 막걸리. 근데 요즘 막걸리는 생막걸리가 아닌 이상 이렇게 흔들어도 넘치고 이러는 게 없어졌더라고요. 아니네, 넘치네. <laughs> 와, 여기까지 왔어. <laughs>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볼까요? 일단 새우랑 새우, 조개가 있었는데 새우는 그냥 평범한 새우 맛이에요. <laughs> 우와. 와, 근데 이게 <laughs> 양이 진짜 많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닭만 조금 남고 지금 거의 다 먹었어요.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<laughs> 아직 안 식었네. 이렇게 혼자 먹으니까 맛있는 부위를 <laughs> 혼자 다 독차지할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네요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<laughs> 내 얼굴에 지금 얼마 전에 대게를 손질했던 그 느낌을 살려가지고 얼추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. 자. 맛있다. 우와. 여기가 되게 뚜껑 같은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이 꼬리 끝에 부분? 어떻게 먹어 근데? <laughs> 엄두가 안 나. <laughs> 잠깐만, 얘를 이렇게, 아! <laughs> 이게 뭐야? 오! 됐다. <laughs> 지난주에 이거 식탁보 깔기를 정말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오늘 여기에 국물이 진짜 많이 흘리고 튀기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진짜 이 식탁보 없었으면은 진짜 생각하기도 싫은 상황이 상상이 막 돼요. 제가 평소에 분홍이를 두고 화장실이나 개수대를 가야 될 때 원래는 분홍이를 목줄에 묶어서 옷걸이 같은 데다가 걸어두고 갔었거든요. 근데 와보면은 한 번씩 여기 테이블 같은 데 줄이 꼬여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을 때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다가 진짜 획기적인 <laughs> 방법을 발견했어요. 뭐냐면 이렇게 목줄을 채워놓고 이렇게 여기 천장에다가 비너로 연결을 해둔 거예요. 이렇게 연결해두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 이 줄을 따라서 왔다 갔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세상 편하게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. 가리고. <laughs> 언니 설거지하고 올게.
여러분, 이제 정리 다 하고 왔는데 여기 남은 음식은 내일 집에 가져가려고요. 그리고 <laughs> 식탁보는 <laughs> 너무 오염이 심해가지고 얘는 집에 가서 빨아서 다시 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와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밖에 의자랑 이런 거 다 철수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, 먼저. 그게 지금 <laughs> 제일 급해요. 아이고. 어제 먹었던 라이스페이퍼 피자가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오늘 아침으로 또 <laughs> 먹으려고요. 여러분, 이 음식은 진짜로 강추드려요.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갈게요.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!